시청자 여러분, 결혼하자 맹꽁아. 백이십사 화에서는 모두가 각자의 방식으로 상처를 마주하고 용서를 구하며 끝내 진심에 다가가는 깊은 감정의 물결이 흐릅니다. 무너진 자존심 앞에서도 다시 일어서려는 의지, 풀지 못한 오해를 넘어서려는 용기, 그리고 아주 오래전 진실이 담긴 한 권의 일기장. 이 감동적인 순간 함께 하시죠. 먼저 끝없는 욕심과 자존심으로 버텨온 민기. 그러나 이젠 현실의 벽 앞에 무너집니다. 취업문을 두드려도 번번이 좌절. 어디에도 설 자리가 없는 듯한 허탈함에 스스로도 점점 작아지고 맙니다. 왜, 왜 나만 이래야 돼? 끝까지 올라가면 뭐가 있는데 다 소용없잖아. 그토록 바라던 자리는 사라지고 남은 건 찬바람 같은 공허함뿐. 더는 누구 탓도 할 수 없습니다. 한편 도도그룹의 몰락 소식을 접한 주리. 모든 것을 내려놓고 찾아간 곳은 명자의 집. 오랜 세월 감정의 벽을 쌓아왔던 두 사람 사이 처음으로 진심이 오고 갑니다. 그땐 미웠어요. 정말 많이. 나도 너한테 미안했어. 말을 꺼낼 용기가 없더라. 이제 와서 이런 말 너무 늦은 걸까요? 늦지 않았어. 지금이라도 내 마음 열어줘서 고마워. 서로가 각자의 방식으로 안고 있었던 미움과 그리움. 그 모든 감정이 따뜻한 눈빛 안에서 조금씩 녹아내립니다. 병원에서는 단수와 공희가 함께 회복의 시간을 보내고 있습니다. 칼을 대신 맞은 그날 이후 모든 것이 달라졌지만 변하지 않은 것이 하나 있습니다. 서로를 향한 마음. 괜찮아졌어? 너만 있으면 뭐든 괜찮아. 아직도 나 때문에 힘들어지면 어쩌지? 불안해. 너라서 괜찮아. 너니까 나는 계속 너랑이고 싶어. 고요한 병실, 얇은 햇살 속에서 서로를 바라보는 눈빛은 그 어떤 말보다 단단합니다. 이 사랑, 더는 흔들리지 않습니다. 그리고 황 회장. 그는 단수와의 대화를 통해 처음으로 마음의 문을 엽니다. 회한 어린 눈빛, 떨리는 손끝. 오랫동안 숨겨왔던 상자의 뚜껑을 열며 한 권의 낡은 노트를 꺼냅니다. 이건 내 아버지의 일기장이란다. 내가 그걸 지금껏 차마 열어보지 못했어. 모진 복수심으로 덮어둔 감정. 그러나 손자의 진심 앞에 황 회장은 마침내 지난날의 잘못을 뉘우치며 진짜 해준의 이야기를 꺼냅니다. 여기 내 아버지 마음이 담겨 있을 거야. 지금 너와 아주 많이 닮은 그 일기 속에는 어떤 진실이 담겨 있을까요? 그리고 그 기록이 지금의 관계에 어떤 변화를 불러올까요? 진심이 오가는 순간, 오해가 풀리는 자리, 사랑이 더 깊어지는 시간. 결혼하자 맹꽁아. 백이십사 화 그 따뜻한 감정의 흐름 속으로 함께 들어오세요. 절대 놓치지 마세요.